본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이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정 종목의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님을 명확히 합니다. 환영합니다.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 바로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중국 경제 프리뷰 리포트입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던지고 계실 거예요. 중국 경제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에게 더 중요한 질문은 이거겠죠. 그래서 이 거대한 변화가 내 포트폴리오에 어떤 기회가 되고 또 어떤 위기가 될까? 오늘 그 해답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중국 경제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큰 그림을 보고요. 이게 위안화나 지정학적 흐름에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분석해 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안으로 눈을 돌려 코스닥 시장에 어떤 기회가 있는지, 또 이걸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관통할 핵심 투자 테마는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짚어볼게요. 물론 부동산 리스크처럼 조심해야 할 부분도 빼놓지 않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최종 투자 인사이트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 중국의 대전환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경제 정책이 조금 바뀌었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유하자면 중국이라는 거대한 컴퓨터의 운영체제, 즉 오에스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슬라이드 한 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왼쪽의 설립 후파는 말 그대로 일단 세우고 나중에 부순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성장률 숫자부터 맞춰놓고 보자는 과거의 방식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른쪽에 재질 중효, 즉 질을 높이고 효율을 늘린다는 기조로 백팔십 도 바뀐 거죠. 더 이상 지디피 숫자 자체에 목매지 않겠다는 베이징의 아주 단호한 선언인 셈입니다.
아니, 그럼 중국은 왜 이렇게 갑자기 방향을 틀었을까요? 뭐 사실 이유는 아주 명확해요. 끝이 보이지 않는 부동산 침체, 좀처럼 살아나지 않는 민간 투자, 그리고 눈덩이처럼 불어난 지방정부 빚, 이 세 가지 큰 압박 때문입니다. 예전처럼 돈만 풀어서 해결하기엔 이제 한계에 부딪힌 거죠. 그래서 내린 결론이 뭐냐? 아예 인공지능 같은 신기술로 경제의 체질 자체를 뜯어 고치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질적 성장을 위해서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등장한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과당 경쟁 방지. 이 단어 오늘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아하 하실 겁니다. 과당 경쟁 방지가 왜 중요한지 바로 보여주거든요. 지난 삼십팔 개월 동안 중국의 생산자 물가 지수가 계속 마이너스였어요. 이건 뭐냐면요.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어 팔아도 제값을 못 받는, 한마디로 서로 치킨 게임을 계속해왔다는 뜻입니다. 너도 나도 똑같은 걸 너무 많이 만드니까 서로 제살 깎아먹기 경쟁만 한 거죠. 투자자 입장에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에요. 이제 성장률을 좀 희생하더라도 기업들의 수익성을 챙기겠다는 쪽으로 투자 철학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난 게 아닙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쭉 따라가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국무원이 딱 지시를 내리면서 시작해서 오월에는 구체적인 목표까지 설정하고요. 구월에는 시진핑 주석이 직접 나서서 힘을 실어주고 마침내 십이월에는 국가 핵심 과제로 못을 박아버립니다. 일 년 내내 아주 집요하고 일관되게 밀어붙인 거죠. 이건 이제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이 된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이런 거시 정책의 큰 변화가 실제 시장과 지정학적 지형도에서는 어떤 신호들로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신호는 바로 위안화입니다. 이 차트 좀 보세요. 드디어, 정말 드디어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달러당 칠 위안선이 깨졌습니다. 무려 십오 개월 만의 일이에요. 이건 그냥 환율이 좀 움직였다, 이 정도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국 정책 당국이 우리 경제 이 정도면 괜찮아 하는 자신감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인 거죠. 이 슬라이드는 진짜 흥미로운데요. 잠깐 시간을 갖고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죠. 회색 선이 위안화 가치고 파란 선이 중국 본토 증시예요. 어떠세요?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움직이지 않나요? 위안화 가치가 강해질 때마다, 즉 회색 선이 아래로 향할 때마다 중국 증시는 어김없이 위로 솟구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선 아, 위안화가 강해지네? 그럼 중국 경제가 안정적이라는 뜻이고 환차익도 노릴 수 있겠구나 하면서 돈이 쫙 들어오는 선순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에이, 이거 정부가 억지로 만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런 자신감의 배경에는요, 무려 일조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보이는 어마어마한 무역 흑자가 떡 버티고 있어요. 내수 경기는 좀 안 좋지만 수출로 벌어들인 달러가 워낙 많다 보니 위안화 가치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 거죠. 지정학적 변화는 훨씬 더 드라마틱합니다. 왼쪽 타임라인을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일본이랑 사이가 엄청 안 좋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중국이 일본으로 가는 빗장을 딱 걸어 잠궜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오른쪽 그래프처럼 한국으로 오는 사람들의 발길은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게 바로 나비 효과죠. 일본 쪽이 막히니까 그 풍선 효과가 고스란히 우리 서비스 산업으로 넘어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시선을 우리 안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중국이라는 거대한 외부의 바람이 불어오는데 우리 내부에서는 또 어떤 순풍이 준비되고 있을까요? 그 주인공이 바로 코스닥 시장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코스닥 활성화 방안은 이 네 가지 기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코스닥이라는 자동차 엔진을 아주 쌩쌩하게 만들어서 고급 휘발유까지 가득 채워주겠다는 계획인 거죠. 그리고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는 계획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차트입니다. 혁신의 씨앗이자 핏줄이라고 할 수 있는 벤처캐피탈 투자가 보이시죠? 침체기를 지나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아주 강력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돈이 돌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아니, 근데 이런 정책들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 그래프가 그 답을 알려줍니다. 벤처 캐피털들이 투자한 돈을 회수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겠어요? 바로 기업 공개 아이피오입니다. 코스닥 시장이 튼튼해야 초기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고 또 그 돈으로 새로운 혁신 기업에 재투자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정책들은 바로 그 선순환의 첫 고리를 제대로 끼우는 작업인 셈이죠.
자, 이제 이론 공부는 이쯤 하고 가장 중요한 실전 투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거대한 변화들이 교차하는 바로 그 지점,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가 진짜로 주목해야 할 삼 대 투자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리포트가 딱 짚어주는 삼 대 핵심 테마는 바로 로보틱스로 대표되는 physical AI, AI 반도체, 그리고 헬스케어입니다.
첫 번째 테마, 로보틱스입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에이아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도 온도 차이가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AI 소프트웨어 주식들은 기대감만으로 반짝 올랐다가 좀 주춤하는 모습인데, 반면에 반도체 같은 AI 하드웨어와 특히 physical AI, 즉 로보틱스 관련 주가들은 아주 강력하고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똑똑한 시장에 돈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는 증거는 바로 이 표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십 배 이상 상승한 종목들, 소위 ten-bagger list에 로보티즈, 클로봇 같은 로봇 기업들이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로봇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의 현실인 거죠.
두 번째 테마, AI 반도체입니다. 중국이 기술 자립을 외치면서 반도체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현실의 벽은 높습니다. 핵심 AI 메모리인 디디알파이브 공정을 보면 중국 대표 기업은 십구 나노에 머물러 있는데 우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십이 나노 공정을 장악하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역설적이게도 중국이 에이아이 굴기에 더 목을 멜수록 우리의 초격차 기술력은 더욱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기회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테마는 헬스케어입니다. 자, 이제 정말 놀라운 숫자가 나옵니다. 우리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글로벌 대형 제약사, 즉 빅파마와 맺는 기술 이전 계약 규모가 이천이십이 년에 일 점 삼조 원이었는데 불과 이 년 반 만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팔 점 팔조 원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건 K바이오의 기술력이 드디어 세계적으로 제대로 인정받기 시작했고 이제 본격적인 수확의 계절에 접어들었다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투자의 세계에 장밋빛 전망만 있을 수는 없겠죠. 균형 잡힌 판단을 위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리스크, 여전히 중국 경제의 아킬레스건인 부동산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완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완커의 상황은 이 차트 하나로 간단하게 요약됩니다. 파란색 막대가 보유한 현금이고 회색 막대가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빚입니다. 보시다시피 갚아야 할 빚이 가진 돈의 거의 두 배에 달해요. 누가 봐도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이죠.
그런데 어? 헝다 때도 그랬는데 뭐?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완커의 부도는 과거 헝다 사태보다 훨씬 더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완커는 순수 민영기업이었던 헝다와는 달리 선전 지하철 공사라는 국유기업이 최대 주주인 사실상의 준국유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에는 그동안 정부가 최소한 국유기업은 망하게 두지 않을 것이라는 마지막 믿음의 보루가 있었거든요. 만약 완커가 무너진다면 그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겁니다.
다행히도 이 리포트는 시장이 아직 패닉에 빠지지는 않았다고 진단합니다. 이 그래프는 부동산 기업들의 신용 위험을 보여주는 high yield spread라는 건데요. 과거 헝다 사태 때처럼 급등하지 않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건 시장 참여자들이 결국 정부가 어떻게든 개입해서 원커 사태를 막을 것이라고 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아직은 통제 가능한 수준이라는 거죠. 자, 이제 오늘 분석의 긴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이 복잡한 이천이십육 년을 성공적으로 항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꼭 새겨야 할 최종 인사이트는 무엇일까요? 오늘 내용을 딱 네 가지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중국의 경제 패러다임 전환은 진짜입니다. 둘째, 이 변화가 우리에겐 지정학적 반사 이익과 새로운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셋째, 국내에서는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 그 기회를 증폭시킬 준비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투자 초점은 robotics, 에이아이 하드웨어, 바이오텍에 맞춰져야 하지만 중국 부동산이라는 잠재적 위험은 항상 한쪽 눈으로 경계해야 합니다.
제가 시장에서 이십 년 넘게 있으면서 느낀 건데요. 이 정도 규모의 거대한 정책 전환은 정말 보기 드문 일입니다.
이건 단기적인 경기 부양책이 아니에요. 국가 경제 운영 체제, 그 근본을 바꾸는 대수술입니다. 그 말인 즉, 우리 투자자들도 이제 옛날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단순히 중국 지디피 성장률 몇 프로 이 숫자 하나만 보고 투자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게임의 룰은 베이징의 새로운 우선순위와 정확히 일치하는 고품질 기업을 찾아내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투자 시장의 지도를 함께 펼쳐보았습니다. 변화의 방향은 명확하고 그 흐름은 이미 시작되었죠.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이 거대한 전환의 시대에 당신은 어떻게 당신의 포트폴리오를 포지셔닝 하시겠습니까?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에 깊은 통찰을 더했기를 바랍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